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모바일용과 피씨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편하신 걸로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십이월 삼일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리플입니다. 현재 리플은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약간의 조정 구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현재 리플은 오늘 양봉으로 전환을 했다가 음봉으로 전환을 했다가 현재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겨루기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 내일이죠. 십이월 사일날 리플 스테이블 코인의 승인이 예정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던 만큼, 자, 일부는 차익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부는 이 매도 물량을 받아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큰 폭으로 아직까지는 조정이 나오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하지만 우리가 리플을 투자를 하는데 스테이블 코인만 보고서 투자를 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그리고 리플이 어디까지 상승이 가능한지, 그리고 조정이 오는 타이밍은 언제 오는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중요한 거는요, 십이월 사일 내일로 예정되어 있는 뉴욕 금융서비스국에서 리플 스테이블 코인 승인이 예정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만약에 승인이 나게 되면 한 번 더 펌핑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 펌핑 이후에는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단기적인 조정이 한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천 원 밑에서 사신 분이거나 이천 원 밑에서 사신 분들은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조정이 오게 되면 추가적인 매수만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제는 이천오백 원이나 삼천 원 위에서 급등할 때, 상승을 할 때 매수를 하신 분들은 중간에 조정이 오게 되면 버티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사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될 때도 여러분들이 겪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십일월 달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기대감으로 지속해서 시장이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 다음에는 조정을 받았고요. 자, 이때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조정이 나왔던 겁니다. 하지만 이 조정 물량이 소화하고 나서 더 크게 상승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리플도 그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고요. 만약에 리플 스테이블 코인 승인이 나게 되면 한번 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받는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조정 구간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 조정 물량이 소화가 되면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금 매수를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이야기고요. 나중에 차익 매물이 나오고 조정 구간이 오게 되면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추가적으로 더 상승은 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은데요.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이 전부가 아닙니다. 리플 현물 이티에프도 이제부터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추가적으로 내년에는 리플의 아이피오도 진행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의 삼천칠백 원이라는 가격이 높은 가격이 아니라는 이야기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내년에 이만 팔천 원에서 사만 원까지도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투자를 하셔도 물론 되지만 조금만 더 기다리셨다가 조정 구간이 왔을 때 눌림목 구간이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무료 코인방에서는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황들 실시간으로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되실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코인 초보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생겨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무료 코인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초보도 고수가 될 수가 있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 버전까지 저의 노하우가 담긴 요약집을 무료로 같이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코인 용어 정리부터 시작을 해서 볼린저 밴드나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등 보조 지표를 활용한 매수 매도 방법, 거기에 추가적으로 엘리엇 파동이나 피보나치 되돌림, 여러가지 이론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어떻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그동안 제가 투자를 하면서 여러가지 느낀 상황이나 여러가지 자료들 굉장히 디테일하게 정리를 해놓은 자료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필요하신 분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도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리플의 상승으로 리플이 시총 삼 위로 등극을 하면서 현재 리플이 도지코인이나 비엔비나 솔라나 등 현재 도장 깨기처럼 하나하나 죽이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제는 이 위인 이더리움을 깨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솔라나 랩스 창업자인 아나톨리 야코벤스는 리플이 국가준비금에 추가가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부분도 있고요. 자, 이티에프 스토어 씨이오인 네이트 제라시는 리플 현물 이티에프의 신청이 늘어날 것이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위즈덤 트리에서 리플 현물 이티에프 증권 신고서를 추가적으로 제출을 한 부분이 있고요. 자, 앞으로는 대형 자산 운용사 쪽에서도 리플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블랙록에서도 리플 쪽에 구조 달러 이상을 투자할 예정이라고 발표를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블랙록과 제이피모건에서 리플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만약에 블랙록에서 리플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리플 현물 이티에프는 더욱더 빠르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블랙록이 이티에프를 신청을 해서 진행이 안 된 케이스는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승인이 되고 나서 차익 매물이 나오고 조정 구간이 나오더라도 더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는 중요한 모멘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정 구간이 오게 되면 그때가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고 대비를 같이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이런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종목들이나 리플 같은 경우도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구간 구간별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자, 본인의 시드가 불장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자, 사실 지금은요 저점에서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포함이 되시는 분들은 자, 무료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무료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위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피씨 버전과 모바일 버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신 걸로 신청해 주시면 무료코인방 링크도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제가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